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동산 부투칠성 Kim Hwa Hyun쌤입니다. 제삼십삼 회 공인중개사 시험 대비를 위한 공인중개사 기초용어 제삼십삼 강을 시작하겠습니다. 이 시간에 공부할 내용은 청약과 승낙입니다. 이제 계약법으로 들어왔어요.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꼭 누르시고 알림 설정도 해두세요. 먼저 청약과 승낙의 합치, 일치에 의한 계약 성립을 공부하겠습니다. 이렇게 청약과 승낙 합치로 계약이 성립하려면 첫째, 내용이 일치합니다. 청약 내용과 승낙 내용이 일치하고, 두 번째, 사람, 당사자가 일치해야 됩니다. 내용 일치를 객관적 일치라고 하고 당사자 일치를 주관적 일치라고 합니다. 먼저 내용 일치 보겠습니다. 갑에게 X부동산 있는데 갑이 을에게 내 거 삼억에 살래 라고 청약합니다. 그래서 우리 그래 삼억에 살게 라고 승낙하면 청약과 승낙이 일치 합치했죠. 그럼 계약이 성립합니다. 이렇게 사고팔기란 계약을 매매계약이 성립한다고 표현할 수 있죠. 한편 갑에게 X가 있는데 갑이 을에게 X부동산 삼억에 살래 라고 청약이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그래 살게, 그래 살게 승낙했는데 이억 팔천에 살게 그래요. 그러면 이거 일치하지 않죠. 내용이 일치하지 않아서 계약 성립하지 않습니다. 즉 청약은 효력을 상실하고 계약 성립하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 삼억 청약에 대해서 우리 이억 팔천이라고 변경을 가해 승낙했습니다. 음, 계약 성립하지 않지만 갑, 갑이 보기에 이걸 새 청약으로 볼 수가 있어요. 즉 우리 이억 팔천에 팔래 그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 이억 팔천에 팔래 라고 청약으로 봐서 갑이 그래 이억 팔천에 팔게라고 승낙하면 이제 일치했죠. 이제는 이억 팔천에 계약 성립합니다. 다음 두 번째 당사자 일치해야 돼요. 자, 예를 들어서 갑이 X부동산을 을에게 내 거 삼억에 살래 라고 청약했더니 지나가는 병이 그래 X부동산 삼억에 살게 라고 승낙합니다. 그럼 이건 내용 일치했죠. 그럼 갑과 병 간에 삼억의 계약 성립할까요? 내용 일치했지만 당사자가 일치하지 않죠. 계약 성립하지 않습니다. 갑이 을에게 판다 했죠. 누가 병에게 판다 했어? 성립하지 않아요. 뭐 다른 예를 들어보면 갑남이 을녀에게 나랑 결혼해 줄래 라고 청혼했는데 지나가는 병이라는 여자가 네 마음이 그러하다면 내가 결혼해 줄게 하면 될까요? 아니, 미친년이죠. 미친년 성립하지 않습니다. 사람까지 일치해야 돼요. 이렇게 내용 일치와 당사자 일치하면 청약과 승낙으로 계약이 성립합니다.
이어서 청약과 승낙의 법적 성질을 보겠습니다. 이 청약 승낙이 물어오면, 시험에 물어오면 항상 자동 판매기 자판기를 대비하세요. 자, 그럼 청약은 자판기가 뽑아달라고 청약하는 거죠. 그럼 승낙은 동전 투입하고 커피를 뽑는 겁니다. 자, 그럼 청약의 의사표시는 확정적이어야 한다. 오엑스 뭡니까? 오입니다. 자판기에 가격 써있죠. 뭐 삼백 원, 오백 원 써있죠. 청약은 확정적 맞습니다. 자, 이걸 어렵게 내면 청약 의사표시는 반드시 확정적이어야 된다. 오엑스 뭘까요? 이것도 오입니다. 자판기에 가격 안 써있는 거 본 적 있나요? 동전 네 마음대로 넣으세요. 본 적 없죠? 청약은 반드시 확정적입니다. 그럼 청약은 불특정 다수인에게 할 수 있나요? 네, 가능합니다. 자판기 앞에 누가 지나갈지 모르죠. 가능합니다. 그럼 청약은 승낙기간 정해야 한다. 오엑스 뭘까요? X입니다. 승낙기간 꼭 정할 필요 없죠. 자판기에 언제까지 뽑아달라고 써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자, 하나 외우세요. 우리 민법에서 기간 정해야 한다. 무조건 틀립니다. 기간 정해야 한다. 무조건 틀려요. 주택임대차 기간 정해야 한다. 틀립니다. 지상권 설정할 때 기간 정해야 한다. 틀려요. 근저당권에서 존속기간 정해야 한다. 틀립니다. 외우세요. 기간 정해야 한다. 무조건 틀렸다. 그럼 청약은 이제 도달 후에는 처리할 수 없는 거죠. 즉 삼백 원 자판기가 청약했죠? 삼백 원 넣으니까 커피 못 팔아 할 수 있나요? 백 원 더 줘 할 수 없습니다. 청약은 도달주의라 도달 후에는 효력이 생겼기 때문에 임의로 처리할 수 없습니다. 그 다음 승낙으로 오겠습니다. 그럼 승낙도 불특정 다수인에게 가능할까요? 예, 안 되죠. 동전을 어디에 넣어야 돼요? 동전 투입구에 넣어야 되죠. 커피가 삼백 원이면 삼백 원을 길바닥에 뿌리면 커피 안 나옵니다. 불특정 다수인 X. 그 자판기도 두 대면 오른쪽 자판기에 동전 넣고 왼쪽 누르면 커피 나옵니까? 정신병원 직행해야 돼 이거. 오른쪽에 동전 넣고 오른쪽을 눌러야 되죠. 승낙은 옆 자판기 X, 바로 그 자판기, 그 청약자, 그 청약자입니다. 옆 자판기 X. 자판기만 잘 대입하면 됩니다. 자, 그럼 갑이 을에게 청약합니다. 그럼 갑이 청약자, 을이 청약의 상대방, 상대방입니다. 그럼 을은 갑의 청약을 받았죠. 그럼 상대방 을은 청약에 응할지 응하지 아니할지 회답해 줄 의무가 있을까요?
자판기 대입하세요. 이거 없습니다. 이거 있다면 눈 뜨고 못 다녀요. 터미널 갔더니 터미널에서 자판기 이십 대가 뽑아달라고 청약해요. 그럼 이십 번 흥! 안 마셔. 흥! 안 마셔. 이십 번 해야 됩니까? 개무시하고 그냥 도도하게 지나가죠. 고개 쭉 쳐들고 도도하게 지나갑니다. 개무시, 개무시하세요. 이게 무슨 판례냐면 청약자 갑이, 청약자 갑이 청약할 때 이렇게 말했습니다. 을, 상대방 을 네가 일정 기간 내에 이의가 없으면 을 너가 승낙한 것으로 간주한다고 표시했어요. 그럼 청약자 이 청약이 상대방 을, 을을 구속합니까? 즉 을이 이 말이 뭔가 책임져야 돼요? 그렇지 않죠? 을은 개무시하고 무시하면 됩니다. 그럼 계약 성립해요 안 해요? 성립하지 않습니다. 즉 청약자가 갑이죠. 갑남이고 을 을녀라 해보세요. 그래서 갑남이 을녀에게 청약합니다. 갑남이 내일 열두 시에 너희 집 앞에 커피숍에 나오지 않으면 우리 승낙이 사귀는 걸로 간주한다 그랬어요. 다시 갑남이 을녀에게 내일 열두 시에 너희 집 앞에 커피숍에 나오지 않으면, 그게 이유가 없으면 우리 사귄 걸로 알겠다. 네가 승낙한 것으로 간주한다 표시했어요. 그럼 을녀가 꼭 가서 미쳤냐고 뺨을 때려야 됩니까? 그냥 개무시하면 끝나죠? 그냥 개무시하세요. 그럼 사귀어요 안 사귀어요? 안 사귄다. 계약 성립하지 않는다. 이 자판기 대입하면 됩니다. 이 시간에는 계약법에서 첫 번째 주제 청약과 승낙을 공부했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